샤유라. 우와.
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소피아.
은아티비의 샤비나요.
샤비나요.
왜, 왜 울려?
오늘은 <laughs> 통영거제 가족여행 이박 삼일을 다녀올 거예요.
Wow! Fantastic. Great.
판타스틱!
재밌겠다. <laughs>
판타스틱!
어, 차는 너무 줄어요.
게임 해.
휴게소에 들러서 저는 타코야끼.
나는 수도 없어. 배고플까봐 비상식량으로 모두 가자.
다들 비상식량이었어?
어.
저희는 귀신이 아니에요.
여기는 터널. 드디어 통영에 도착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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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통영중앙전통시장이에요. 엄마 닮은 물고기 정말 많네요.
그러게요. 살쪘네, 그래서.
아빠도 있네요.
어, 멸치.
<laughs> 아빠 멸치였어. 네, 먹고 싶네요. 회 떠서 먹고 싶어요.
저도 싱싱해요.
소피님은 있어요?
네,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물고기. 이거 예원.
예쁘네요.
찡긋!
여기는 동피랑 벽화마을이에요.
아! 언니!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벽화를 감상하라고. 이거 보러 왔다고.
어? 여기 엄마 있다!
벽화 그림 진짜 예뻐요.
네. 어, 이건 엄마 안 닮았다.
그런 예쁘네요. 엄마 안 닮았네. 예쁘네.
아, 잠깐만. 아, 안 갈래.
빨리 와.
안녕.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아이스크림 사줄게.
나도.
이제!
엄마 엄청 예쁘죠? 서봐. 서서 한마디 해봐.
엄마는 너무 잘해줬다. 경치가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요. 경치가 정말 예쁘네요.
그런가요? 내가 윤사장이다!
아니, 회장이야.
어쩌라고.
내가 너 자를 수 있어?
어쩌라고 날! 약속한 아이스크림 가게로.
자, 약속한 대로 아이스크림.
고마워.
여기 빨간 머리 애미 있네요.
네.
사진 찍기 좋아 보여요.
거울이다.
소피님, 하나만 사주실래요?
저, 돈 안 가져왔는데.
사주세요.
돈 안 가져왔다니까요?
사줘.
아, 돈 없다니까.
은하님 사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스푼 하나는 제 건데 괜찮을까요? 두 개 다 쓰시나요?
잘 먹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멋진님한테 거울을 얻기 위해 애교 삼 단 콤보 도전을 해봤지만 깔끔히 실패했습니다. 거울 놓쳤는데.
그, 찡긋! 이걸 못 잘라 그랬잖아!
징그. 이렇게 하는 게 무슨 문제야.
아, 그러니까 그랬잖아. 뿌잉뿌잉.
뿌잉뿌잉.
뀨!
유.
그러니까 안 되잖아! 아?
해봐, 준비. 시작.
아빠 따뜻해요. 사랑해요.
한 소리 해야겠다, 한 소리 해야겠어!
엄마 터뜨리지 마세요.
아니야, 얼굴은 엄마 아니야. 이만큼만 엄마야. 배만 엄마잖아.
제 둘째 그지?
얘야.
토토로네요, 뱃살만.
네, 엄마.
어?
아니, 얘야.
<laughs> 말했어.
옆에는 예지 닮았네.
토로네요. 뱃살만 엄마야.
맞아요!
맞아.
야, 코에 구멍이 뚫렸어.
코에 구멍이 뚫렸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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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콧구멍!
코에 구멍이 뚫려서 그래서 콧구멍이. 아, 콧구멍 하나밖에 없어, 얘. 찡긋. 여기는 해저터널이에요.
여기는 해저터널이에요.
제 생각에는 그냥 터널인 것 같아요.
여기 더 시원해, 밖에 나갔다 와. <laughs> 진짜 시원해요. 근데 여름에 더워요.
이응영.
뭐야?
<laughs> 말이 안 맞지만 이해할 수 있어.
맞짱, 맞짱!
소피아 돌고래라고.
네, 얼마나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음, 자, 그럼 끝에 찍고 돌아가자.
네. 나 너무 심심해서 가오나 씨를 했어요.
나는 다이어트를 백 년 동안 하나 가고 있어. 우와.
나는 천 톤이 넘는 은하가 오나시다. 찡긋! 연어나 잡았으면
우후.
은하님께서 짐을 푸실 동안 저희는 해수욕을 했어요.
수영했어?
물이 진짜 시원해요. 저녁에 좀 더 춥네요.
영상은?
없어요.
은하님 표정 뒤에서 본다 웃기다. 삼겹살 파티입니다.
저기도 여기도 있어, 햄.
옆에서 소세지.
뭔 소리예요? 소세지 대결, 삼겹살 대결이죠.
야, 야, 우리 뭐 먹으러 왔어? 어, 삼겹살 먹으러 왔는데, 어?
찡긋.
마지막으로 이제 저녁에 노래방 갔자.
네.
아,
저는 제 사촌 동생이 너무 쳐서 올라갔어요, 먼저.
왜요?
스무 번이나
피하고 놀아 그냥.
찡긋.
오, 신중하게 샤유람 샤유람 빡. 와우.
와, 진짜 심각합니다. 진 사람이 소원 하나 들어주기래.
아무거나?
아니, 이제 할 수 있는 한계에서.
오케이. 할 수 있는 한계에서 할 수만 있으면 돼.
어?
오케이.
예를 들어서 방에서 똥 싸 이런 것도 되는 거지?
어, 당연히 할 수는 있잖아.
<laughs> 그지?
맞지?
어. 아빠 띠야 공이. 공이야.
먼저 들어간 걸로 하는 거야.
어, 그런 거야?
오, 힘 주는 거 보소. 가운데, 가운데를 치려고 노력해보고. 그렇지. 내 차례인
잘 쳤어.
다른 텐데 힘. 안 들어갔죠?
이거 안 되는 걸로.
샤유라.
우와!
우와. <laughs> 오, 들어갔어. 대박.
어? 어, 들어. 어, 이제 멋진 지니님, 이제 소원 제가 <laughs> 원하는 거 하나니까 기대하시면 됩니다.
이제 당구의 신이라고 불러주면 되나요?
아니요?
당신?
당신?
<laughs>
당신인가요, 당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당구의 신? 당신?
아니요, 아니요. 저도 소원이 있잖아요.
뭐 할 건데요?
민희 소원은 통일이요?
<laughs> 돈, 소원이 뭐예요?
어. <laughs> 가능한 거잖아.
어, 보세요, 보세요. 앞에 보세요. 소원이 뭐냐고요?
음, 가능한 거. 어, 멋진 지니님 일주일 동안 게임 안 하기. 가능하긴 해.
가능한 걸 얘기해. <laughs> 가능한 거. 야, 가능 안 한 거 말고 가능한 거.
천천히 생각해볼게요, 소원.
소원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샤유라입니다. 별명이 왜 이렇게 지어졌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당, 포켓볼 치다가 이렇게 지어졌어요.
하유라예요?
뭐 일단, 그 소원 걸어가지고 내기했는데 제가 이겼죠. 소원은 나중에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바나 아니었어요?
응? 뭔 소리야? <laughs>
괜찮지 않아요, 별명?
따라.
별론데.
자,
처음 배워본 포켓볼 어땠어요?
신기하고 힘들었어요. 손동작 잡는 게 제일 힘들던데. 그 틱이 아니야.
펜싱이야? 펜싱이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딱 잡고서 턱 해야 되는데 진짜 힘들어. 손동작.
이거야?
뭐 하는 거예요? 구슬치기 합니까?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눌러.
좋아요를 주세요.